남캅카스 단 사십삼 킬로미터 길 하나가 전 세계의 판을 흔들고 있어. 바로 아제르바이잔과 나히체반을 잇는 잔게주르 회랑이지. 이 길 때문에 미국, 러시아, 이란, 그리고 중국까지 움직이고 있어. 일. 나히체반은 어떤 곳인가? 나히체반은 아제르바이잔 땅이지만 아르메니아 때문에 본토와 떨어진 월경지야. 면적은 오천오백, 인구는 사십오만 명 정도고 대부분이 아제르바이잔인이야. 남쪽은 이란, 서쪽은 터키, 동쪽과 북쪽은 아르메니아와 맞닿아 있어. 즉 아르메니아와의 관계가 없으면 본토와 이어질 수 없는 구조였던 거지. 이. 국경 문제와 회랑 필요성. 나히체반과 아르메니아는 이백이십 킬로미터 국경을 맞대고 있어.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전쟁 이후 이 국경은 완전히 봉쇄됐지. 그래서 나히체반 주민들은 본토로 가려면 이란을 돌아가야 했어. 이게 아제르바이잔이 잔게주르 회랑을 강하게 요구한 이유야. 삼. 최근 상황. 이천이십 년 이후 이천이십 년 전쟁 뒤 러시아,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이 맺은 합의에서 회랑 개설이 언급됐어. 아르메니아는 영토 주권 침해라며 반대했지만 아제르바이잔과 터키는 이 길을 역사적 수권이라 여기고 밀어붙이고 있는 거야. 사. 미국의 개입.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 백악관에서 놀라운 장면이 있었어. 트럼프 대통령 중재 아래 오랜 앙숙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이 평화협정에 서명한 거야. 핵심은 바로 잔게주르 회랑을 미국이 개발 운영하는 조건이었지. 오. 트럼프 루트의 경제 효과. 이번 협정으로 미국 기업들이 구십구 년간 회랑 개발과 운영권을 맡게 됐어. 철도, 도로, 석유가스, 파이프라인까지 이어져 카스피해 자원이 유럽까지 뻗어나가는 거야. 수입의 사십 퍼센트는 미국 기업이 가져가고 이미 아홉 가의 기업이 참여 의향을 밝혔지. 육. 경제 안보 패키지 전략. 트럼프 루트는 단순한 인프라 투자가 아니야. 미국의 군사적 억지력을 경제적 이해와 결합시켜 분쟁을 억제하는 전략이지. 주변국이 미국 기업의 이익을 해칠 수 없으니 자연스럽게 평화지대가 형성되는 셈이야. 칠. 지정학적 파장. 러시아, 이란, 중국. 러시아와 이란은 전통적인 영향권을 잃을까 우려하고 있어. 이란은 국경 바로 옆에 미국 영향력이 들어오는 게 불편할 수밖에 없어. 러시아도 전통적인 영향권을 잃는 셈이라 긴장이 높아지고 있지. 그래서 이 회랑은 단순한 경제 프로젝트가 아니라 군사 정치의 무대가 돼버린 거야. 여기에 중국도 얽혀 있어. 중국은 일대일로로 유럽까지 연결하려고 했잖아. 그런데 잔게주르 회랑이 열리면 유럽, 아시아를 잇는 새로운 경로가 미국 손에 들어가게 돼. 이건 곧 중국의 일대일로를 직접적으로 견제하는 거지. 중앙아시아에서 미국, 터키, 아제르바이잔 축이 강해지면 중국 전략은 불리해질 수밖에 없어. 결국 잔게주르 회랑은 단순한 길이 아니야. 나히체반의 운명, 아르메니아의 주권, 미국과 러시아, 이란, 그리고 중국의 전략까지 걸려있지. 사십삼 킬로미터 길이지만 그 위에 얹힌 지정학의 무게는 전 세계를 흔들 만큼 크다는 거야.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켜보자고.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